심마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수행을 시작하게 되면 마음을 느껴서 비워내야 하는데 이 마음 느끼는 거, 비워내는 거 이게 좀 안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마음을 외면하고 누르고 삶을 살았기 때문에 수행을 하고 내가 마음을 보겠다고 해서 마음을 느끼겠다고 해서 이 마음이 제대로 느껴지거나 올라오지 않을 수가 있죠. 나도 모르게 자동으로 머리가 돌아가고 외면하고 누르고 또 그 마음을 느끼려고 할 때도 의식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제대로 있는 그대로를 잘 느끼지 못할 수 있어요. 이럴 때 우리가 마음 발산하기를 함께 병행하면서 수행을 하게 되면 정말 효과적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마음 발산하기를 한다는 건 내가 내 안에 존재하는 마음을 인정하고 그 느껴지는 마음을 느끼면서 이렇게 발산을 해서 비워내야 하는데 관념과 하나가 된 상태에서 그냥 화풀이를 하시면서 발산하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음 발산하기와 화풀이의 <laughs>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마음 발산하기를 한다고 하면서 정말 나의 마음을 건드리고 마음이 올라오게끔 만드는 부모님이라던가 부부간의 관계 속에서 남편 부인이라던가 동료라던가 친구들한테 그냥 직접적으로 발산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거 정말 잘못된 거죠. 그쵸? 예를 들어서 내가 남편한테 정말 미움이 많이 올라와. 그러면 이 미운 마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느껴서 발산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수행한다는 그런 명목하에 남편을 앞에 놓고 남편한테 마음을 막 쏟아내는 거죠. 근데 여기서 내가 마음을 쏟아내는 이유는, 남편을 놓고 쏟아내는 이유는 마음 인정 자체가 안 된 거죠. 내가 내 안에 존재하는 미움, 이 올라오는 미움이 내 안에 저장되어 있어서 올라오는 거야 라고 느낀다면 앞에 남편을 놓지는 않겠죠. 그쵸? 근데 내가 남편한테 발산하기를 한다는 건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미운 마음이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느끼기 때문에 남편이 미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의식은 마음에 머물지 않아요. 남편한테 가 있죠. 미워하는 남편한테 가 있고 마음 인정도 안 되는 거죠. 내 안에 미움이 존재하는구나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라 너 때문에 내가 미움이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느끼기 때문에 남편한테 <laughs> 발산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발산하기가 아니라 그냥 미운 관념체가 미운 화풀이를 하는 거죠. 화풀이. 하고 나면요, 여러분 시원해요. 근데 그 시원한 이유가 마음이 비원해져서 시원한 게 아니라 관념체가, 미운 관념체가 미움을 써버렸기 때문에 시원한 거예요. 그렇다는 건 이건 마음을 비워낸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 미움의 관념체가 세진 거죠. 근데 이제 수행자분들은 막 하고 나면 뭔가 체증이 이렇게 내려간 것처럼 시원하니까 아, 이거 좀 비워낸 것 같은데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아니에요. 내가 마음 발산하기를 할 때에는 항상 의식이 내 안에 들어와 있어야 하고 마음이 인정돼야 돼요. 근데 이 경우에는 의식이 남편한테 가 있고 마음 인정이 안 되고 있는 거죠. 그쵸? 남편 때문에 내가 미움이 올라오고 있어. 이렇게 느끼기 때문에 남편이 꼴보기 싫고 <laughs> 남편한테 화풀이를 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리고 혹은 뭐 앞에 사람을 놓고 풀지는 않지만, 발산하지는 않지만 그냥 관념체와 하나가 된 상태에서 그 관념체가 시키는 <laughs> 대로 표현하면서 발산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미운 사람이 있어요. 엄청 미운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한 미움이 너무 세서 이제 관념체가 된 거죠. 그러면 내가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을 풀 때 그 사람을 떠올리면 미워. 그쵸? 미운 마음이에요. 너 이러이러해서 미워. 이런 느낌을 느끼고 그 느낌을 관념으로, 마음으로 인식하면서 아, 내 안에 저 사람을 통해서 건드려진 미움이 이렇게 존재하는구나. 이 마음이 이렇게 세게 올라오는구나 라고 느끼면서 그 미운 마음을 관념으로 인식하고 미운 마음을 느끼며 의식을 마음에 집중해서 느끼며 받아들이고 발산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관념체가 머리를 돌리면서, 미운 마음의 관념체가 머리를 돌리면서 관념체가 느끼고 생각하는 말을 표현하면서 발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너 나중에 벌 받을 거야. 너 죽을 때 힘들 거야. 너는 잘 되는 일이 하나도 없을 거야. 막 이렇게 만약에 발산하기를 한다면 이건 나의 미움을 인식하고 느끼면서 발산하는 게 아니죠. 이건 그냥 악담을, 미운 관념체가 악담을 퍼붓는 거죠. 미운 마음을 느끼는 게 아니죠.
내가 이렇게 막 발산하기를 할 때 관념체는 엄청 시원해요. 악담을 퍼붓고 나서 엄청 시원해요. 그럼 이럴 때도 수행자분들은 아, 내가 이렇게 시원하고 기분이 좋은데 이게 마음이 좀 비원해졌나 보다라고 착각할 수 있죠. 하지만 그렇지 않죠. 관념체가, 미움의 관념체가 미움을 쓰고 시원해진 거죠. 마음을 온전히 느낀 게 아니잖아요. 생각을 돌리면서 <laughs> 그 관념체가 쏟아내는 말을 그냥 따라서 뱉어낸 것 뿐이죠. 우리가 현실에서 삼삼오오 모여서 어떤 누군가를 욕할 때가 있어요. 그쵸? 뭐 일명 뒷담화라고 하죠. 근데 이렇게 누군가를 욕할 때 여러분 느낌이 어때요? 뭐 한편으로는 뭐 끓음이 있고 찝찝한 느낌도 있지만 욕을 할 때 뭔가 시원하고 통쾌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 통쾌하고 시원한 느낌은 왜 그럴까요? 마음이 비원해져서 <laughs> 통쾌하고 시원할까요? 아니죠. 그쵸? 왜 시원하고 통쾌하냐? 미움의 관념체가 미움을 썼기 때문에 그 미움의 관념체가 통쾌하고 시원한 거예요. 미움의 관념체가 느끼는 마음이죠. 그러면 내가 미움의 관념체가 이렇게 시원하고 통쾌했을 때 이걸 멈출까요? 다음번에는 더 세게 미움을 쓰고 다음번에 더 세게 욕을 하고 하면서 이 미움의 관념체는 점점 세지는 거죠. 이렇게 미움의 관념체가 미움을 쓸 때 알아차리지 못하면 나는 그냥 관념과 점점 합체가 되면서 내가 하는 행동이 미움인지도 모르고 그냥 미운 마음을 나도 모르게 계속 쓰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 발산하기를 할 때 마음을 인정하고 마음을 느껴주고 의식이 내 마음으로 들어와서 마음을 온전히 느껴주고 이 마음을 인정해서 받아들여서 이 마음을 느껴서 비워내기를 할 때 마음 발산하기가 제대로 되고 마음이 잘 비워내질 수 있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요. 현실에서 누군가에 의해서 내가 미운 마음이 건드려졌어요. 그래서 미움이 올라왔어요. 그러면 나는 당연히 미움을 느끼겠죠. 그러면 내 안에 이런 미운 마음이 올라왔네. 내가 이 마음을, 미운 마음을 제대로 느낀다는 건 나의 의식은 마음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미운 마음이 올라왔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거죠. 느끼면서 아, 내 안에 미운 마음이 올라왔네.
상대에 의해서 건드려져서 올라왔지만 이 미움은 상대 때문이 아니라 내 안에 저장되어 있는 마음이 올라왔구나 라고 인식한다면 내 안에 있는 그 미운 마음을 내가 인정하는 거예요. 아, 내 안에 이런 마음이 저장되어 있었구나. 이런 미움이 존재하는구나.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면서 미운 마음을 느껴져요. 하지만 이 미운 마음은 내가 아닌 거죠. 이 미운 마음은 내 안에 저장되어 있지만 이 미운 마음은 내가 아니라 관념인 거죠. 느껴주면 비워내지는 관념인 거죠. 그런 마음으로 미움을 느껴주면서 이 미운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떠어떠해서 미워 라고 하면 그 마음을 발산하고 표현하면서 느껴주면서 발산을 할 때 이 미운 마음이 풀어지면서 비워내지죠. 계속해서 느끼면서 발산을 할 때 올라와 있는 미움뿐만 아니라 내 안에 미운 마음이 공명 현상을 일으키면서 밑바닥에 있는 마음까지도 올라와서 발산되고 표현되죠. 그렇기 때문에 마음 발산하기를 통해서 제대로만 마음을 비워낸다면 정말 많은 마음을 비워낼 수가 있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제대로 마음 발산하기를 통해서 발산을 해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마음 발산하기를 할 때 의식을 내 마음에 두고 올라오는 마음을 제대로 느껴주고 이 올라온 마음에 대해서 내 안에 존재하는 마음임을 받아들여 주고 이 올라온 마음이 관념이라는 거를 분리해 준 상태에서 느껴줄 때 우리가 제대로 마음을 비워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수행을 할 때 혹시 관념체와 하나가 돼서 머리를 돌리면서 오히려 악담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관념체가 쓰는 대로 악담을 하면서 내가 마음을 제대로 비워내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내가 마음을 비워낸다는 명목하에 누군가 내가 미워하는 대상에게 그 마음을 쓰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알아차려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내가 관념을 쓰게 되면 이건 내가 마음을 비워내는 게 아니라 그냥 관념체에 힘을 실어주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시간 낭비만 하고 역효과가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방법으로 마음 발산하기를 해야 하는지 이 부분을 한번 제가 자세히 비교해서 설명해 드려봤습니다. 제대로 마음 발산하기를 숙지해서 발산하기를 통해서 마음을 비워내신다면요, 여러분이 마음을 비워내는데, 제대로 비워내는데 정말 효과적이고 또 많은 마음을 비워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무의식을 깊게 들어가는데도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